소크라테스는 사형을 일주일 남겨놓고 동료 죄수가 부른 스테스 코러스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아 그 젊은 죄수에게 방금 부른 노래를 가르쳐주지 않겠어라고 했답니다. 그때 그 젊은 죄수가 아니, 일주일 뒤면 죽을 텐데 지금 이 노래를 배워서 뭐하겠소 라고 했다고 하죠. 그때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50살이 남은 당신의 배움과 나의 배움에 대한 생각이 다르지가 않다네 라고 했답니다. 이 그림은 바로크 미술의 거장인 루벤스가 실화를 바탕으로 그린 시몬과 페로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처음 본 사람들은 어떤 노인이 딸 같은 여자와 부적절한 애정행각을 한 그림이라고 당황을 하죠. 하지만 이 그림의 의미를 알고 나면 누구나 숙연해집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엔터스코리아 대표이자 6주 연속 1위를 하고 있는 나는 죽을 때까지 지적이고 싶다의 저자 양원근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철학적 사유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는 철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철학이 너무 좋아서 서양 철학과 동양 철학 책을 수없이 읽고 다년간 철학 공부를 한 게 답니다. 공자가 말한 것처럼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게 참으로 안다고 할 수 있듯이 내가 무엇을 모르고 무엇을 아는지 깨닫는 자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학문이라는 것은 간단하거든요. 내가 배우는 공부와 나의 상식으로 끊임없이 검토하고 재설정하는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말했잖아요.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고. 그래서 우리는 철학을 통해서 늘 깨어있는 삶, 잠들지 않는 삶, 그리고 나에게 캐묻는 삶, 검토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제가 철학을 공부하면서 동양 철학과 서양 철학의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느꼈는데요. 서양 철학은 모든 것을 다 의심하라가 기본 정신이고, 예를 들어 소금물 같은 경우에도 서양 철학에서는 소금과 물을 나누고 그 소금을 다시 나트륨과 염소로 나누고 물을 수소와 산소로 나눈다는 거죠. 근데 동양 철학은 그렇지가 않아요. 동양 철학의 대가인 공자나 노자의 사상을 비판하지 못하고 제자들은 그 안에서 주석만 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동양 철학 책을 읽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포근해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철학을 해야 하는가? 자신이 모르는 행복은 가능한가? 진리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가? 이성과 감정은 둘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철학이라고 하면 이렇게 추상적이나 관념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세계의 본질이나 형이상 같은 것을 연상하게 된다는 거죠. 철학은 그리스어로 필로소피아라고 합니다.
필로소피아는 필로스와 소피아를 합성어로 만든 지혜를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철학은 우리에게 정말 어려운 걸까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 마음대로 일이 잘 안 풀리거나 꼬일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결하나요? 어떻게 해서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겠죠. 이게 바로 철학이 시작되는 겁니다. 철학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존재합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 같은 경우에도 아무 곳에서나 저작거리에서나 아무나 붙잡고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기도 하고 때로는 상대의 무지를 깨닫게 하기도 했죠. 이 사람은 누군가요? 네, 방금 말씀드렸던 소크라테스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서양 철학에서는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위대한 인물이죠. 내가 알고 있는 유일한 사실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이다. 저는 소크라테스의 명언 중에 이 명언을 가장 좋아합니다. 사실 우리가 안다고 말하는 것은 표면적으로 알 때가 많잖아요. 예를 들어 이 손바닥 뒷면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을까요? 물론 시간과 공간을 유추해서 추론을 할 수는 있겠지만 과연 이 손바닥 뒷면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100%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안다고 말하는 것은 과연 무엇을 안다고 말하는 것인지 그것을 아는 상태에서 논점을 가지고 비교하고 검토하고 또 반증하고 투쟁하며 나 자신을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사형을 일주일 남겨놓고 동료 죄수가 부른 스테스코로스를 듣고 큰 감동을 받아 그 젊은 죄수에게 방금 부른 노래를 가르쳐주지 않겠어라고 했답니다. 그때 그 젊은 죄수가 아니 일주일 뒤면 죽을 텐데 지금 이 노래를 배워서 뭐하겠소라고 했다고 하죠. 그때 소크라테스가 한 말이 50살이 남은 당신의 배움과 나의 배움에 대한 생각이 다르지가 않다네 라고 했답니다. 그렇습니다. 배움은 죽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장자가 말했잖아요. 삶에는 끝이 있으나 알면은 끝이 없다고. 인간의 삶과 생명은 유한하지만 지식은 무한하다고. 이 여성은 누군가요? 소크라테스의 아내인 크산티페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아내는 역사적으로도 악처로 유명하죠. 소크라테스가 아내의 잔소리를 잘 참고 견뎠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었다고도 말합니다. 지금 이 장면은 소크라테스의 아내가 소크라테스에게 잔소리를 퍼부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제자들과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서 화가 잔뜩 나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소크라테스의 머리 위에 물을 쏟아붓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본 제자가 깜짝 놀라면서 아니 선생님 화가 나지 않으신가요? 라고 했더니 소크라테스가 하는 말이 아니, 천둥이 치면 비가 오는 것이 자연의 이치이거늘 그게 뭐 그리 화가 날 일인가 라고 했답니다. 이야기를 들은 이 제자가 나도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던진 질문이 바로 이 질문입니다. 선생님, 결혼을 하는 것이 좋습니까? 했더니 소크라테스가 명언을 남겼죠. 하는 것이 좋다. 온순한 아내를 얻으면 행복할 것이고 사나운 아내를 얻으면 철학자가 될 것이다 라고 했답니다. 그럼 이번에는 소크라테스의 그 유명한 산파술, 문답법이라고도 하죠. 이 산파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파술은 대화를 이용해서 내면에 잠재된 진리를 꺼내는 방법으로 인간의 무지를 스스로 깨우치게 만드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학생이 윤리와 사상이라는 과목을 아주 잘한다고 해봅시다. 근데 사실은 그 학생은 그 과목만 잘할 뿐이지 선생님보다 모든 지식이 월등히 뛰어나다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학생은 자아도취에 빠져서 수업 시간에 잠을 자거나 집중을 하지 않습니다. 그때 선생님이 이 학생에게 이런 질문을 하죠. 칸트 순수 오순 개념을 헤겔이 어떻게 비판했지? 쇼펜하우어의 생철학이 실존주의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해 줄래? 라고 질문했을 때 그 학생은 바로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참된 앎을 채우기 위해 노력하겠죠. 다시 말해서 인간의 악행의 원인은 바로 무지에서 온다는 겁니다. 무지하기 때문에 참된 앎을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소크라테스가 상대의 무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실제로 사용했던 산파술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친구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부정이냐? 라고 소크라테스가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지식이 뛰어나다는 그 젊은 친구가 하는 대답이 부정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럼 병원을 앓고 죽어가는 친구에게 약을 먹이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것도 부정이냐? 라고 했더니 부정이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흔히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박혀 있습니다. 사실은 거짓말하는 것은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거짓말이 있는가 하면 사람을 해치는 거짓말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거죠. 그렇다면 거짓말하는 것도 부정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다. 거짓말하는 것은 옳으냐 그르냐, 이제 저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리고 또 묻습니다. 그럼 자네는 지금까지 거짓말하는 것이 정의인지 부정인지 모르면서 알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지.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산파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20세기 최고의 지식인이라고 불리는 프랑스 철학가인 미셸 푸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비정상인가? 저는 푸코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충격적이고 혼란스러웠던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알고 있는 유일한 사실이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뒤바뀌는 그런 경험을 했던 거죠. 푸코의 법전을 읽어보면 정신병리학과 심리학에서 의학이나 과학이라는 이름 아래 얼마나 끔찍한 인권 유린을 자행하고 있는지를 심판하는 학술대회가 있었는데, 그 첫 번째 발표가 우리는 정신병리학과 정신의학에서 현재 자행되고 있는 폭력을 고발하기 위해 모인 겁니다. 사회 질서, 정상적인 것, 도덕적인 것, 그리고 선한 것과 악한 것, 이 모든 것들이 권력화돼서 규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 질서와 다르거나 어긋나면 그것을 병으로 설정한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사람을 미쳤다고 하죠. 사실 나도 미쳤는데 너도 미친 것 같은데 너는 좀 가둬놔둬야 되겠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칸트와 데카르트의 풍속설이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보편적인 틀이 인간 자체의 본성에 입각한 있는 그대로의 질서고, 이 질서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진리를 못 본 것이기 때문에 너 의사에 반해서 내가 뜯어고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칸트고 우리 모두가 데카르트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나와 생각이 다를 때 화가 안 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또 제가 이렇게 말했을 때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것 자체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사람이라면. 근데 제 심기가 불편한 것은 제 사정이잖아요. 그래서 질문을 싫어하는 사람이 독재자고 이의 제기가 불편한 사람들이 권력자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존중해 줄 필요가 없어요. 철학은 정상과 비정상의 위험한 경계를 타지 않으면 그것은 철학을 한 게 아니고 니체가 말하는 교양속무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양속물은 지적 허영심만 가득 채운 사람들을 말하는 거겠죠. 책은 많이 읽고 지식은 많이 쌓아놨는데 자기 삶의 변화는 없고 그것을 마치 장식물처럼 달고 다니는 사람. 칸트 철학 공부하고 니체 사상 배우면 뭐 하냐고요. 자기 삶이 변화가 돼야 되는데, 물론 자기 삶을 변화시킨다는 건 무섭고 두렵잖아요. 불편하고.
그래서 니체가 진리의 적은 의심이 아니라 확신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틀릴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람, 이게 진짜 미친 사람이고 진짜 무서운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가해자일 수도 있다는 것을 어떤 경우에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도 동기는 좋았잖아. 그럼 동기가 좋으면 끔찍한 결과가 나와도 괜찮은 건가요? 동기가 좋았으니까 너 그거 받아들여야 돼. 이걸 존 스튜어트 밀이 들으면 그걸 왜 네가 증하니? 라고 말하겠죠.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의 책을 보면 자유주의, 정치학, 윤리학, 공리주의의 아주 중요한 책인데 이 책에서 선언하는 것은 딱 하나예요. 내가 나한테 뭐가 좋은지 나쁜지 더 잘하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 이게 끝이에요. 이게 너무 당연한 것 같죠? 근데 기독교나 사회주의에서 이게 안 통해요. 진리가 있기 때문에. 너 교회 안 다니니까 너한테는 좋다고 생각하지. 그건 진리에 어긋나기 때문에 너한테는 해가 돼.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 교회 다니게 해주는 거야. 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푸코가 말하는 공간의 배치도 그래요. 예를 들어 군대나 학교나 회사에서는 예외 없이 모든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시간도 컨트롤하고 공간도 컨트롤하고, 만약 규정을 어기게 되면 그 사람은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비정상으로 설정된다는 거죠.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비정상인가? 어떤 게 마땅히 이래도 되고 안 그래도 되는가를 정하는 것보다 그 이상의 정치적인 행위는 없다. 이 세계는 어떻게 흘러가고 본질이 뭔지 사실 답이 없잖아요. 근데도 사람들은 하나의 해석을 모두 올바른 해석이자 진실한 해석이라고 설정해 놓고 나머지 해석들은 다 진실하지 못하고 올바르지 못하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질서고 이게 무질서라고 임의로 설정한다는 거죠. 그럼 건강은 질서 잡힌 균형이고 병은 무질서일까요? 아니면 건강과 병은 둘 다 질서고 무질서란 없는 걸까요? 광기의 역사를 쓴 미셸 푸코의 말에 의하면 도덕적인 나태와 무질서가 정신병을 낳았다. 광기의 규정이라고 하는 정신의학적 규정은 이 시대의 통치 이데올로기이며 기존 질서를 파괴하는 자들은 정신병으로 설정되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대단히 복잡한 건데요. 18세기에는 질병을 무질서로 가정해 놓고 의사가 질서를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럼 감기는 이 우주의 질서나 자연의 질서에 어긋나는 걸까요? 죽음은 자연에 어긋나는 걸까? 병은 자연에 어긋나는 걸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잖아요. 푸코의 세계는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말하는 질서와 정상은 무한히 다양한 방식 중에 해석 중에 하나인데 왜 그 해석만이 정상이자 질서라고 생각하는가?
그것이 지배적인 정상, 지배적 질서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즉 오늘날 지배적인 정상과 질서가 아닌 것은 비정상이자 무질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질서라고 말하고 나머지 질서들 다 무질서로 딱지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푸코의 세계는 비정상이 없어요. 무질서도 없어요. 그저 정상이 비정상과 무질서를 딱지 붙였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정상이에요. 손가락이 5개인 사람도 정상, 4개인 사람도 정상. 여러분은 무엇인가의 결여가 아닌 완전한 정상이에요. 그리고 이 지배적 질서에 대항하는 행위는 무질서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질서죠. 질서들의 투쟁, 합리성들의 투쟁 아닌가요? 이 그림은 바로크 미술의 거장인 루벤스가 실화를 바탕으로 그린 시몬과 페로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현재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있는 국립미술관 입구에 걸려 있는데 이 그림을 처음 본 사람들은 매우 황당해합니다. 어떤 노인이 딸 같은 여자와 부적절한 애정행각을 한 그림이라고 당황을 하죠. 하지만 이 그림의 의미를 알고 나면 누구나 숙연해집니다. 이 글은 발레리우스 막시무스가 쓴 고대 로마인들이 기억될 만한 행동과 격언들에서 발췌된 겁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옛날 로마 시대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살았다. 그는 죄를 짓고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그에게 내린 형벌은 감옥에서 굶겨 죽이는 것이었다. 이 노인에게 페로라는 딸이 있었다. 딸이 아버지 면회를 갔었는데 굶겨 죽이는 형벌이었기에 먹을 것을 일절 가지고 갈 수가 없었다. 아버지가 굶어 죽고 가는 것을 차마 볼 수 없었던 딸은 아버지에게 젖을 먹여 생명을 연장시켰고 딸의 효심 덕분에 아버지는 결국 석방되었다. 마지막 숨을 헐떡이며 죽어가는 아버지를 위해 무엇이 부끄러우면 뭔들 못하겠는가 하는 교훈을 주는 그림입니다. 또 이 그림은 단순한 외설이나 야화가 아닌 부녀의 사랑과 헌신을 담은 숭고한 작품입니다. 똑같은 그림을 보고 어떤 사람은 예술이 아닌 외설이라고 비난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버지에 대한 숭고한 사랑을 담은 성화라고 가치를 비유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작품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나의 옳음이, 나의 정의가 타인을 지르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분 누군지 잘 아시죠? 네, 프랑스의 국민 배우인 알랭 들롱입니다.
안타깝게도 알랭 들롱은 작년에 건강이 악화되어 안락사를 선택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사실 프랑스는 카톨릭 국가이기 때문에 안락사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안락사가 허용된 네덜란드에서 조용히 생을 마감했죠. 우리는 안락사에 대해서 정상, 비정상을 나누는 카테고리가 과연 무엇인지 다시 한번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존엄사를 채택하진 프랑스가 어쩌면 갈릴레오를 심판하는 교황청 같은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죠. 자기가 당연하다고 믿고 있는 세계관이나 가치관의 유통기한이 끝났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비판하고 재검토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는데 그럴 용기가 없잖아요. 이게 배우지 않은 거고, 이게 학문이 아닌 거고, 이게 철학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